가나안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너 내 후손에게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. 그리고 너희가 이 언약을 지키라. 이게 뭡니까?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. 어디에서? 가나안 땅에서. 할렐루야. 그래서 여러분, 횃불 언약과 할례 언약은 함께 연결된다 이렇게 봐야 돼요. 횃불 언약은요, 가나안 땅을 주겠다. 그러면 이 할례 언약은요, 가나안 땅을 주어서 너와 내가, 너희는 백성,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겠다. 이 언약이거든요. 근데 어디 됐다고요? 생식기 됐다는 거예요. 아멘. 그 당시 고대 근동 사람들이 여기다 할례를 자기네들이 한 이유는요, 그 당시 사람들은요, 머리끝 발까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디다?
시중.
남자의 생식기다. 시문화였거든요. 시를 중시하는 문화였고 거기를 제일로 약한 부분으로.